안녕하세요. 매일 점점 나아지는 영어 선샤인 잉글리시입니다. 영어를 공부하는 사람들이라면은 꼭 한 번은 통과해야 되는 관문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은 영어로 얘기할 때 틀려도 된다는 생각을 정말 마음속 깊이 새겨 두셔야 됩니다. 왜냐면요. 영어를 1년, 2년 공부하고 많은 단어들도 외웠고 어떤 문법 체계, 문법의 해석, 문법 뉘앙스도 다 익혔다고 생각하면서 외국 사람을 딱 만나면요. 말을 못합니다. 등에서 땀이 나고 말이 버벅거리고 아는 단어도 생각이 안 나요. 왜냐하면은 틀릴까봐 걱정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틀려도 괜찮습니다. 정말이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데 영어로 말할 때 제발 기죽지 좀 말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왜냐면요. 회화에는 정답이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백신 맞았나요? 별로 내키지 않아. 얼굴에 밥풀 묻었어. 바가지 긁지 마. 이런 것을 영어로 번역, 영작을 할 때 꼭 하나의 옳은 문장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문장에 맞게 원어민들은 어떻게 사용하느냐 거기에 맞게 영작을 하려다 보니까는 부담이 되고 틀릴까봐 걱정이 돼가지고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한글 4개 문자 제가 지금 막 생각을 해도 최소한 3개 이상의 표현이 있거든요. 그걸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류, 틀릴까봐 걱정이 너무 많이 하시는데 이것은 옛날 그 어떤 그 학자가 연구한 건데요. 대학교 다니는 영어 좀 웬만큼 하는 외국인들을 조사를 해봤더니 오류, 틀린 거 보니까는 전치사가 한 20%가 틀리고요. 질문 만드는 게 한 10% 틀리고 단어 잘못 사용하는 게 10%, 관사는 뭐 당연히 10% 정도 되고요. 그 다음 동사가 한 9% 됩니다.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의미 전달이 안 됨. 의미가 전달이 안 된 좀 심각한 오류죠. 이거는 왜? 의사 전달이 안 됐으니까. 그거는 6%도 안 돼요. 나머지 이 많은 오류에도 불구하고 94%의 말들이 다 이해가 됐다는 거예요. 틀려도 괜찮다는 겁니다. 백신 맞았나요? 이것 한번 영작해 보실래요? 그러면은 했다니까는 did you가 나올 것 같고요. Did you. 그 다음에 have the vaccine. Did you have the vaccine? 맞는 말이거든요. 근데 Did you get the vaccine?
이것도 맞고요. Did you take the vaccine? 이것도 맞습니다. 세 개가 다 맞는 표현들이에요. 그리고 have하고 get하고 take가 동사가 다르지만서도 어떤 뉘앙스가 차이가 있느냐? 없어요. 똑같습니다. 틀린 거 하나도 없어요. 그냥 Did you have the vaccine? Did you get the vaccine? Did you take the vaccine? It all means the same thing. 다 같은 거예요. 뭐냐고? 백신 맞았나요? 똑같은 뜻입니다. 또는 Are you vaccinated? 너 백신 접종되었니? 수동태를 써가지고 Are you vaccinated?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는 거고요. 또는 Have you gotten the vaccine? 현재 완료를 써가지고 백신 맞은 것이 완료가 됐니? 난 그게 궁금하니까. 그래서 뭐예요? Have you gotten the vaccine? Have you had the vaccine? Have you taken the vaccine? Have, get, take 그거에 PP를 써가지고 어떤 걸 써도 됩니다. 또는 Are you vaccinated 갖다가 현재 완료를 써가지고 뭐예요? Have you been vaccinated? 해도 되는 거예요. 이것만 해도 벌써 뭐예요? 지금 6개가 나오잖아요. 더 재밌는 거 보여드릴까요? 또 다른 예는요. You had the vaccine. 평문이죠. 너는 백신을 받았다. 근데 문장 뒤를 약간 올리셔가지고요. You had the vaccine? 그러면은 의문이 되는 거예요. You got the vaccine? You took the vaccine? 어떻게 get을 쓰든지 took을 쓰든지 had를 쓰든지 그것은 자기가 선택하면 되는 거고요. 평문인데도 의문문으로 해석이 됩니다. 그 상황에 맞게. 이게 틀렸다고 얘기를 못하는 거예요. 또는 You're vaccinated. 너 백신 받았지? 아까 수동태로 쓰는 거 평문을 써가지고 You're vaccinated. 더 재밌는 건 뭐냐면요. Are를 뺍니다. 그래가지고 You vaccinated? 이렇게도 얘기해요. 이거 비문입니다. 문법적으로 틀려요. 그러나 회화체에서는 이렇게 사용합니다. 완료로 써가지고 평문으로 You've gotten the vaccine. 너 백신 받았지? 합니다. 여기서도 재밌는 게 뭐냐면요. You하고 have를 줄여서 you've죠. Of를, have를 갖다가 생략해가지고 you gotten the vaccine 해도 회화체에서는 너 백신 맞았냐고 해석이 가능하는 겁니다. 회화체에서는 이렇게 조그만 실수, 실수도 아니면서도 이렇게 빼는 것들도 omission이라 그러는데 이것을 생략해가지고 말을 해도 의미가 전달되기 때문에 틀린 거라고 보지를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또 그 사람이 백신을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 좀 물어보는 게 껄끄러우면은 I hope you don't mind me asking if you got vaccinated. 이렇게 길게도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그건 상황에 맞아서 자기가 붙이면 되는 건데 이런 것들을 틀릴까 봐 걱정해 가지고 말이 안 나오면은 안 된다는 거죠. 왜? 옵션이 많으니까. 맞는 것도 되고 틀려도 의사 전달은 된다는 거니까요. 또 별로 내키지 않아. 나 하고 싶지 않아. 이런 말을 어떻게 할까? 그러면은 구글 가가지고 별로 내키지 않아. 사전에 찾아보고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이 다 아시는 뭐예요? I don't want to. 나 하고 싶지 않아. 별로 내키지 않아. 나 하고 싶지 않아. 똑같은 뉘앙스잖아요. 그래서 I don't want to. 이거 하고 싶지 않으면 I don't want to do this. I don't want to do this. 그냥 하면 I just don't want to do this. Just만 하나 더 넣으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별로 내키지 않아. 어떤 새로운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 뉘앙스가 비슷한 게 뭐냐면은 하고 싶지 않아. 그러면 I don't want to. I don't want to do this. 또는 I'm reluctant to do this. Reluctant라는 단어를 알면은 I'm reluctant to do this. 이렇게 사용하셔도 되고요. 모르시면 뭐예요? I don't want to do this. 얘기하셔도 되고요. 또는 I'm not sure if I should do this. 이걸 해야 되는지 확실치가 않아. 똑같죠? 별로 내키지가 않다는 얘기죠. I'm not sure if I should do this. I'm not sure if I should do this. 또는 I'm hesitant to do this. I'm hesitant to do this. 나 이거 할까 말까 좀 망설여지는데 hesitant라는 단어를 알면은 사용하시면 되는 거고요. 모르시면 뭐예요? I'm not sure if I should 이라고 하셔도 되는 거고 I don't want to 라고 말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 네 개 모두 다 별로 내키지가 않다는 뜻이에요. 또 I don't like to do this. 나 이거 하는 거 좋아하지가 않아. Like를 써가지고 I don't like to do this 라고 해도 의미상의 전달을 문제는 없다는 겁니다. 의미 전달이 된다는 거예요. 또 미래를 써가지고 I will not, I won't do this because it's not for me. 나한테 안 맞아. 그래서 안 할 거야. I won't do this because it's not for me. Because it's not for me를 얘기 안 해도 돼요. 그냥 I won't. 안 할 거야. 해도 별로 내키지 않다는 말이 포함되어 있어요. 상황에 맞게.
또는 I'm not sure if this is a good idea to do this. 이거 하는 게 좋은 생각이라고 확실치 않아. I'm not sure if this is a good idea to do this. 이걸 하는 것이 좋은 생각인가 아닌가 모르겠다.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는 거고요. 또 저번 때 저랑 같이 배웠던 뭐예요? 동명사를 사용해가지고 소유격을 써가지고 Me doing this is unlikely. 나 이거 하는 거 거의 불가능할 거야. 안 될 거야. 안 한다는 뜻이죠. My doing this is unlikely. 나 이거 안 할 것 같아. 내키지가 않아. 안 할 것 같아. 이렇게 표현하셔도 된다는 거죠. 그리고 저는 많이 안 쓰는 거지만서도 되게 많이 듣는 거 주는 게 뭐냐면은 me no like it, me no like it, me no like it. 이거 문법적으로 완전 틀린 거죠. 근데 미국은 이민자들의 나라이기 때문에 많은 이민자들이 자기 나라의 말에 어순에 맞게 이렇게 바꾼 게 있거든요. Me no like it. 나 싫다는 얘기거든요. 나 안 하고 싶다는 얘기거든요. 별로 내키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이거는 이런 것도 있다고 보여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사용 안 하셔도 되는 거고요. 무슨 말이냐면은 별로 내키지 않아 이런 말을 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이것을 단어를 찾아가지고 말을 하시는 게 아니라 그 뉘앙스가 맞는 어떤 다른 말들을 대체해서 사용하시면 된다는 거죠. 그리고 틀려도 된다는 거죠. 얼굴에 밥풀 묻었어. 이걸 갖다가 영작하고 싶을 때 직역 한번 해보겠습니다. There is a grain of rice on your face. 네 얼굴에 grain of rice, 쌀 한 톨이 있다. There is a grain of rice on your face. 이라고 말하면 되는 거고요. 또는 You have a grain of rice on your face. 네 얼굴에 grain of rice, 밥 한 톨이 붙어 있다, 갖고 있다. 둘 다 사용하셔도 되는 겁니다. 근데 쌀 한 톨이 또 영어로 뭐야? 그래서 a grain of rice, 기억 안 나는데 a piece of rice야, 뭐 a cut of rice야, 막 헷갈려 하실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무슨 얘기냐면은 얼굴에 밥풀 묻었어. 근데 밥풀보다는 그냥 얼굴에 뭐 묻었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There is something on your face. There is something on your face. 네 얼굴에 뭔가 있다, 붙어 있다. There is something on your face. 또는 You have something on your face. You have something on your face. 이거 이렇게 a grain of rice를 모르면은 그냥 얼굴에 뭔가 있다. 뉘앙스가 비슷하잖아요. 그러면은 뭐 something을 쓰시면 된다는 겁니다. 더 재밌는 건 뭐냐면요.
A grain of rice on your face 라고 해도 돼요. A grain of rice를 알고 있으면요. There is, you have, there is 써야 되는 거야. You have를 써야 되는 거야. 그게 이게 옳고 저거 옳고는 없어요. 그거 생략도 해요. 회화체에서는 그걸 생략해가지고 a grain of rice on your face 또는 a grain of rice를 모르면 그냥 rice on your face. 쌀 네 얼굴에 있다. Rice on your face. 근데 a grain of rice 이런 것보다는 영어식에서는 어떤 이건 문화적인 건데 이렇게 말을 해도 틀리진 않아요. 근데 Hey, something on your face. 앞에 there is, you have 말 안 하고 Hey, something on your face. 네 얼굴에 뭐 something 있다는 건 당연히 그 뉘앙스에 맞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Hey, something on your face 라고만 얘기해도 됩니다. 회화체이기 때문에. 이것을 Did you know that you have something on your face? Did you know that you have something on your face? 네 얼굴에 너 지금 뭐 붙어 있는 거 알아? 이렇게까지도 할 수 있으면 가능하는 거죠. 할 수 있으면 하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말이 안 나온다고 그래가지고 이것을 갖다가 뭐지? 아, 긴장돼서 못하겠다, 틀릴까 걱정되는 게 아니라 그냥 Hey, something on your face만 해도 연결이 돼요. 의사소통이 돼요. 서로 말이 통합니다. 그리고 틀린 게 아니에요. 여기서는 맞다 틀리다고 얘기하질 않습니다. 회화에서는요. 바가지 좀 긁지 마. 이거를 영어로 뭐라 그럴까요? 한번 영작해 보세요. 이것을 영작하려 그럴 때 처음 생각하는 것이 바가지가 영어로 뭐야? 긁지, 긁다, 긁다가 영어로 뭐야? 이렇게 접근하시면요. 영어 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왜냐면 저도 바가지가 영어로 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접근하시는 게 아니라 바가지 좀 긁지 마. 그럼 뭐예요? 한국말도 바가지 긁지 마. 그러면 상황에 따라서 뉘앙스가 조금씩 다르지요. 근데 어떤 상황은 되게 불평, 불만을 계속 얘기하고 있다. 그러면 불평하지 마. 제발 불평하는 것 좀 멈춰. 그래서 stop complaining. Stop complaining. 좀 바르게 please stop complaining. 이렇게 얘기해도 뉘앙스는 비슷합니다. 또는 너는 왜 내가 하는 모든 것에 그렇게 불만, 불평이야? 불평을 그렇게 많이 해. 그럼 뭐예요? 뒤에다가 stop complaining about everything I do. Stop complaining about everything I do. 내가 하는 모든 것에 대해서 불평 좀 하지 마. 이렇게 얘기해도 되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이 이렇게 얘기할 거죠.
About everything I do 이걸 못 만들겠는데요. 제 말은 이렇게 완벽하게 영어로 만들라는 게 아니라 바가지 긁지 마 그러면은 바가지를 생각하고 긁지 마 생각하는 게 아니라 뭐지? 바가지 긁다 그러면 아, 불평하지 마 그러면 don't complain, stop complain, ing도 틀려도 돼요. 근데 stop complaining, stop complain. 그 다음에 뭐에 대해서 그냥 everything about me. Stop complain about thing about me. 이것도 틀린 말이지만서도 이해는 돼요. 그리고 이렇게 해도 된다는 것을 정말 마음속 깊이 생각하고 새겨 놓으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없으면요, 영어 말 절대 못합니다. Stop complaining about everything I do. 이렇게 얘기하면 좋지요. 안 되면은 stop complain everything I do about me. 순서도 안 맞아도 그냥 나열하실 수 있는 그런 기 안 죽음, 떳떳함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원어민들이 진짜 많이 사용하는 거 뭐예요? Why are you complaining about the same thing over and over again? Why are you complaining about the same thing over and over again? 왜 똑같은 일 갖고 계속 반복적으로 이렇게 불평만 하고 있냐? Why are you complaining about the same thing over and over again? 이거 많이 사용하는 겁니다. 이걸 다 외우시라는 게 아니라 최소한 한번 읽어보시고 근데 아, 이럴 때 이거 쓰는 거지 감이 생겼어요. 그럼 뭐요? Why you complain every time? Why you complain every time? 어유, 완벽한 영어예요. 의사소통 짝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는 사람 되게 많아요. 정말로 많아요. 미국에 살면은 모두 다 원어민이라는 게 원어민인 것 같은데 아닙니다. 미국은 이민의 나라기 때문에 많은 인종과 민족이 살고 있거든요. Why you complain? 나 많이 들어봤어요. 그렇다고 가가지고 Oh, that's wrong. That's bad English. 그렇게 안 하거든요. 이렇게도 일단 하실 줄 아셔야 되는 겁니다. 또는 바가지를 긁지 마. 그게 뭐예요? 나 좀 힘들게 좀 하지 마. 이럴 때도 쓸 수 있는 거죠. 그럼 뭐예요? Stop giving me a hard time. Stop giving me a hard time. 나 좀 힘들게 좀 하지 마. 그리고 요즘에 어떤 남편이 용감하게 부인한테 바가지 긁지 마라고 얘기합니까? 혼날라고. 그렇게 못하죠. 그죠? 제발 나 좀 힘들게 하지 마. <laughs> 이렇게 하잖아요. 그럴 때 뭐예요? Stop giving me a hard time. Please. <laughs> 제발 Stop giving me a hard time, please. 어? 또는 Stop being so hard on me. 나한테 너무 힘들게 하지 마. 나한테 너무 강하게 하지 마. Stop being so hard on me. 같은 뜻이에요.
또 바가지 좀 긁지 마. 그게 뭐냐면은 맨날 불평 불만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뭐지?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막 그럴 때도 우리 남자들은 뭐예요? 그걸 바가지 긁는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뭐예요? Stop telling me what to do. Stop telling me what to do. 나한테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하는 것을 좀 멈춰 주세요. Stop telling me what to do. 또는 harassing, 나쁘게 굴다 그러면 stop harassing me. 이런 단어도 사용할 수 있겠고요. 아시면 사용해야 되는 거고 모르면 다른 거 사용하면 되시는 거고요. 또 harsh, 못되게 군다는 얘기도 있거든요. 그래서 why are you being so harsh on me? 나한테 왜 그렇게 못되게 굴어? Why are you being so harsh on me? 누구누구한테 못되게 굴다, harsh on me. 이런 것도 외운 게 있었으면 이럴 때 사용하는 거죠. Why are you being so harsh on me? 왜 나한테 그렇게 못되게 구냐? 또는 nagging이라는 거거든요. Stop nagging me. 나한테 nagging 하지 마. nagging은 뭐냐면요. 똑같은 일을 갖다가 계속 반복적으로 짜증나게 이거 해, 이거 해, 이거 해, 이거 해 또는 이거 왜 안 했어요, 왜 안 했어, 왜 안 했어. 이렇게 똑같은 말과 좀 짜증나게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또 시킨다든지. 그게 뭐예요? Stop nagging me. 나 이거 해줘, 저거 해줘, 저거 해줘. 안 된다고 몇 번 얘기했는데도 계속 해달라 그럴 때 뭐예요? Stop nagging me. 이런 단어 써도 되는 거고요. 또는 Stop picking on me. 그럼 이거는 내가 뭘 잘못했어. 근데 뭐 너 왜 그랬어? 언제 그랬어? 누구랑 그랬어? 막 계속 계속 꼬치 따지고 너 잘못했지? 뭘 잘못했어? 왜 잘못했어? 이렇게 계속 따지는 거예요. 그럴 때 뭐예요? Stop picking on me. Please. <laughs> Please 꼭 얘기해야 됩니다. <laughs> Stop picking on me, please. Please stop picking on me. 응? 이럴 때도 이런 거 사용해 가지고 바가지 굴지 마 라는 거에 상황에서 이런 것도 쓸 수 있는 거죠. 또 Stop lecturing me. lecture는 뭐예요? 연설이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하면 stop lecturing me 하면 설교 좀 그만해. 이거랑 뉘앙스가 똑같을 거예요. 한국 사람은 설교라 그러고 미국 사람은 강의라 그래요. 그래서 나한테 강의 좀 그만해. 그럴 때 stop lecturing me. 그만 좀 얘기해. Stop lecturing me. 설교 좀 그만해. 이런 뜻이고요. 이걸 다른 말로 give me the lecture. Stop giving me the lectures. Stop giving me the lectures. 설교 좀 그만해. 그만 얘기해. 뭐 이런 뜻이에요. 또는 Would you stop being a backseat driver? 이런 말도 있어. 이런 것도 외우는 거죠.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 가르쳐 드리려고 보이는 거고요. 이런 거는 당연히 모르실 거니까 가르쳐 준 겁니다. Backseat driver는 뭐예요?
Back seat. 차에는 뭐야? 앞줄이 있고 뒷줄이 있잖아요. 그럼 뒷줄은 back seat, front seat, 앞에는 front seat, 뒤는 back seat이라 그럽니다. 근데 back seat인데 driver예요. 무슨 말이냐면 뒤에 앉아가지고 오른쪽 가라, 왼쪽 가라, 유턴해라, 서라, 빨리 가라, 뭐지, 과속, 뭐지, 너 과속 방지턱에 천천히 가라, 뭐 이래라 저래라 계속 하는 거예요. 그걸 갖다가 뭐예요? A backseat driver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Would you please stop being a backseat driver? 너 backseat driver 뒤에 앉아가지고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것을 좀 멈춰달라. 그럴 때 Would you stop being a backseat driver? 이렇게 하셔도 되는 겁니다. 지금 바가지 긁지마 이거 하나 갖고 제가 지금 몇 개를 만든 거예요. 뉘앙스 조금씩은 다 다르죠. 근데 who cares? So what? 그럼 그게 어때요? 그중 이 중에 좀 마음에 드는 거라든지 하나 정도 한두 개 정도 외우셔가지고 번갈아 가면서 이럴 때 쓰는 거구나 사용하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꼭 바가지 긁지 마 그래가지고 영어에 하나가 딱 있다는 게 아니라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역으로 내가 무슨 말을 하려고 그러는데 거기에 맞는 정확한 영어가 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거기 뉘앙스에 맞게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란 얘기죠. 기죽지 말고 하시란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그거를 상대방이 알아서 알아들어요. 그리고 paraphrase 하는데 paraphrase라는 게 뭐냐면요. 같은 의미, 비슷한 의미를 다른 단어, 다른 문법 구조를 써가지고 그 의미를 전달하는 거거든요. 한국말도 많아요. 예를 들어가지고 저녁으로 무엇을 먹고 싶으세요? 이 말하고 저녁으로 뭐 먹고 싶은 거 있어요? 이 말하고 저녁 뭐야? 이거 하고 저녁 뭐 할래? 이거 다 같은 맥락이죠. 의미는 거의 비슷해요. 근데 다 다른 문장입니다. 영어도 다 다릅니다. 처음 거 저녁으로 무엇 먹고 싶으세요? 그럼 뭐예요? 너가 주어죠. 당신은 저녁으로 무엇을 먹고 싶습니까? 그래서 What do you want to have for dinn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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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저녁으로 무엇을 먹고 싶으세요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저녁으로 뭐 먹고 싶은 거 있어요? 없어요? Yes, no question이거든요. 이건 뭐예요? Is there anything you want to eat for dinner? Is there anything you want to have for dinner? Eat 대신 have 써도 되는 거고요. 이거는 yes, no question 이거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저녁 뭐야? 그럼 뭐야? What's for dinner? 가장 많이 사용되는 거군요. Hey, what's for dinner? 근데 이건 가장 많이 사용하지만 뭐예요? 집안 식구, 남편이 부인에게, 부인이 남편에게 이거 많이 쓰는 게 what's for dinner. 물론 친구들끼리도 사용하는 거고요. What's for dinner? 저녁 뭐야? 또는 저녁 뭐 할래? 그러면 우리 저녁 뭐 할래가 되는 거죠. 그래서 뭐 What should we have for dinner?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요. 이게 1대1 상황이 아니라 저녁 먹고 싶어, 저녁 뭐 먹을래? 이런 뉘앙스로 묻고 싶으면은 이 넷 중에 아무것도 골라서 그냥 얘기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시다 보면은 뭐 for를 뺀다든지 뭐 should를 뺀다든지 what you want dinner, 오케이. 괜찮다는 얘기죠, 제 말은. It's not a big deal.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닙니다. 근데 뭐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배짱, 그렇게 얘기해도 된다는 마음 자세, 그게 있어야 영어가 한 번 얘기하고 두 번 얘기하고 세 번 얘기할 때 조금 조금씩 나아지는 거지 얘기를 안 하면은 나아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한국 요즘엔 이런 표현 쓰는지 모르겠는데요. 나 이번 학기에 3학점 빵꾸 났다. 뭐 이런 말 <laughs> 요즘에 쓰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 때는 좀 쓴 것 같은데 나 3학점 빵꾸 났다. 또는 선생님한테 절대 꼰지르지 마. 뭐 이런 말도 있지 않나요? 또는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너 진짜 괜찮은 친구야. 이런 말을 한번 영어로 해보고 싶을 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근데 사전 찾지 마시고요. 사전 찾지 말고 구글 찾지 말고 자, 나 같으면 나는 이렇게 얘기할 거다. 그래가지고 영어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맞습니다. 그게 맞는 거예요. 그게 정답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요. 꼭 지나가야 되는 관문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영어로 얘기할 때는 틀려도 된다는 거. 영어로 얘기할 때 제발이지 기죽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As always, every day, in every way, I'm getting better and better. 어제보다 나은 오늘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기죽을 이유가 없는 게요. 매일매일 점점 나아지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영어 실력이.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